인생이 괴로운 건 당연하다. 쇼펜하우어가 말한 여섯 가지 이유. 일. 삶은 본질적으로 고통이다. 평온은 예외일 뿐이다. 우리가 겪는 고통은 이상한 게 아니라 오히려 자연스러운 상태이다. 괴롭지 않은 상태는 오히려 드문 일이고 그런 순간은 행운일 뿐이다. 이 인간은 의지의 노예다. 끊임없이 갈망하도록 설계됐다. 원하는 게 생기고 그것을 위해 고통을 견디고 이루면 잠깐의 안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다른 갈망을 한다. 이게 인간의 구조이다. 삼. 욕망은 충족되어도 끝나지 않는다. 충족은 곧 지루함을 낳고 또 다른 결핍을 부른다. 만족은 짧고 곧바로 새로운 불만이 찾아온다. 결국 우리는 평생 다음 결핍을 향해 걷는 중이다. 사. 쾌락은 고통의 부재일 뿐이다. 쾌락이란 결핍이 일시적으로 사라진 상태에 불과하다. 즐거움이라고 착각하는 순간조차 사실은 고통이 잠시 멈춘 상태일 뿐이다. 그래서 진짜 행복은 쇼펜하우어에게 존재하지 않는다. 오. 덜 괴로우려면 덜 바래야 한다. 행복은 욕망의 충족이 아니라 욕망의 소멸에서 온다. 인간이 해방되는 유일한 길은 욕망을 줄이는 것뿐이다. 더 갖는 것이 아니라 덜 원하는 것. 그것만이 고통을 줄이는 방법이다. 육. 무욕은 자유다. 진정한 평온은 욕망 없는 상태에서만 가능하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을 때 내 안이 처음으로 조용해진다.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지혜는 바로 이 욕망 없는 정신의 상태이다.